마태복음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이 있는데요. 첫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갑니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좁고 협착하다는 말은 까다롭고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넓은 문과 좁은 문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공개적으로 복음을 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말을 듣고 따르지 않았습니다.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공격하고 비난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환난을 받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 습관들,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세상의 방식대로 하면 아무런 갈등도 없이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하면 말입니다. 넓은 문인 것이지요. 그러나 그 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굳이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선포하신 이유는 생명의 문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인기 있는 길이 아니라 진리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삶은 예수님을 믿어도 정말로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실제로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몸부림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형식적으로 신앙생활 하면 되고, 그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천국에 간다고 하니 그렇게 고백만 하고 삶과 신앙이 분리된 채 편하게 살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입니다. 높은 지위에 오르면 많은 것을 가지면 어떤 어려움도 없을 것이라고 하고, 자신들과 타협하면 아무런 문제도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진리가 무엇인지 잘 생각하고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문이 좁은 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고, 그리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생명의 길이고 문이기 때문에 그 길로 가고자 노력하고 기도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것이죠. 우리는 본능적으로 넓은 문을 원하며 살아갑니다. 따라서 믿음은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더 낮은 곳으로, 더 좁은 곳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생각지 못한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가운데 일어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기억할 것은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야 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야 합니다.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고 하시는데, 삼가라는 말은 면밀히 주의를 기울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어떠한 가르침을 전하는지 면밀히 주의를 기울이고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이 이렇게 경고를 하신 것이죠. 여기저기 다니면서 헛된 가르침을 그럴듯하게 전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슬프지만 엊그저께에도 뉴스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유튜브에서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사람들을 현혹해서 육십억을 갈취했다는 뉴스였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들이 지금도 일어날 수 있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거짓 가르침에 미혹되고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는 상황을 보면서 우리는 마음 아파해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에서 말씀하신 이 내용이 이십 절에서도 반복되면서 열매로 그들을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습니다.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거짓 가르침을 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더욱더 분별하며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일들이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한 명이라도 거짓 가르침에 미혹되는 일이 없도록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 같은지를 알려주십니다. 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은 사람, 않은 집, 그 집을 지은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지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듣기만 한 사람은 모래 위에 지은 것과 같습니다. 행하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지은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예수님께서 팔복을 선포하시면서 시작된 이 하나님의 가르침이 여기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여러 가르침이 있었는데 그 결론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듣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함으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말씀을 지키는 것은 어렵습니다. 마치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감정이나 어떤 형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드러납니다. 많은 말씀을 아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만 한 가지 말씀이라도 우리가 그것을 그대로 행할 때 거기에서 우리의 힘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쉽지 않아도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 됩니다.
주님은 우리가 진리를 바르게 듣고 따르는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고 권능을 나타내도 예수님은 그들을 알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귀신을 내어 쫓지 못해도 권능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기 위해 몸부림치며 살아간다면 그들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주님 말씀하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갈 것을 선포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어떠한 말씀을 우리가 행하고 또한 이웃들에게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지 알려주옵소서. 아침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에 힘쓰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그 길이 외롭고 힘든 길이기 때문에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며 중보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깨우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나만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교회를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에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몸이 아픈 지체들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이 아픈 지체들 어루만져 주시고 원근각지에 떨어져 있는 지체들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여기까지 왔다고 고백하는 귀한 고백이 일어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다가 돌아가.